되게 편하다, 그치?
생신 축하합니다.
12시야?
생신 축하합니다.
어머, 누가 지금 카톡 왔어.
사랑하는 신혜 씨 생신 축하합니다.
이 시간에. Thank you. 와, 너무 thank you야. 근데 이 와중에 누구니?
누구지?
한번 보자. 누가 센스 있나.
너무 좀 감동이다.
이거는 누굴까?
12시 되자마자 왔어. 은수?
어머.
맞네. 은수 이모 맞네. 맞네. 맞네.
야, 얘.
역시. 이모는 12시 맞춰서 보내실 것 같았어.
진짜
<gasps> 이미 쓰고 계셨어.
써놓고 딱 이제 했어. 감동이다. 은수야, 너 진짜 감동이다. 어?
난 이모일 줄 알았어요.
그래?
<laughs>
은수야, 사랑해. 와, 진짜 너 이 장문에 그렇지 않니? 이렇게 길어.
와. 나는 노래 제일 먼저 불러줬어.
응. 우리 딸이 제일 먼저 불러, 제일 옆에 있었고 내일도 같이 있을 건데.
당연하죠. 내일 저녁에.
내일이 이제 하이라이트. <laughs>
아, 너무 귀엽다 이거.
야, 선물. 어머.
Happy birthday.
Thank you. 우리 딸 혼자 이거 하느라고 얼마나 힘들었어.
힘들었지만 너무 예쁘다, 그치?
너무 행복하다.
근데 알이 바람이 빠졌어.
바람이 빠져.
<laughs> 예뻐요. 너무 예쁜데?
그래?
응.
고마워.
풍선 너무 예쁘다, 그거.
그러니까 이거 태국에 있는 팬들이 항상 생일 때 이렇게 보내주는 거야.
응.
케이크랑 이걸 보내준 거야, 이거는.
너무 예쁘다.
너무 감동이야. 정말 이 친구들 보고 싶어.
진짜.
그치?
응.
찐이 생일 때도 항상 보내주잖아.
맞아, 케이크랑.
축하, 축하.
아, 축하 축하 정말.
신의 생일 축하.
축하드립니다.
아, 너무 축하.
언니 생일 진짜 축하.
응, 진심으로 축하.
정말 진짜 우리가 몇 년 동안 우리가 이렇게 생일을 같이 하는 거야.
나도. 맞아.
정말.
짠.
짜잔.
영상.
아유, 진짜.
어머, 나 이거 뭐가 무너지는 줄 알았어.
언니 하트 돌아.
<laughs> 무너졌어.
쟤도 무너져. 하트도 돌아.
근데 괜찮아. 우리 찍을 거 다 찍었어.
응.
아, 진짜 열심히 했는데.
울 것 같아, 얘.
잘 먹겠습니다.
타임이랑 레몬 같이 준비해드렸고, 네.
아, 대박 맛있어.
보통 시장에서 사가지고 해먹기도 하고 주방 같은 데서 괜찮으세요?
너무 맛있어요. 네.
내일 나 양양 가요.
양양 왜?
생일하러.
언니 생일 며칠째야?
지난주 금요일, 일요일, 월요일, 오늘 진짜 생일 네 번째야. 내일 이제 양양 가서 다섯 번째.
이제 그러고 끝내야 되지 않을까? 근데 아직도 못한 게 있어. 근데 나는 이렇게 조촐하게 하는 거야. 왜냐하면 그게 좋다. 여러 사람이 막 모이잖아.
음, 음,
집중이 안 돼.
맞아.
맞아. 그건 맞아.
이거는 축하가 아니라 그냥 자기네들끼리 이렇게 하고 그냥 정말 이렇게 우리 편한 사람들끼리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집중이 돼 있잖아.
어, 어, 어. 음, 음.
저희도 이 미디움으로 그냥 해주세요.
네, 미디움으로 해드리고 똑같이 미디움으로 해드릴까요?
네.
네.
우리 맥스랑 그 개 모임이 있거든요.
Happy birthday. Thank you.
산책 모임.
입니다.
싫어. 이거 이런 케이크 본 적 있어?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아, 너무 예뻐.
예. 와.
와우.
자, 이제 오늘 생일 정말 찐이랑 또 사랑하는 친구들이랑 오늘 이렇게 저녁을 먹게 이제 끝나가는데, 내일 이제 양양 떠나야 돼요. 미국에서 온 친구들이 있어서 또 1년 또 이렇게 잘 보냈네. 또 1년 후에 어떤 모습으로 또 저기 할지. 하여튼 오늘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나 머리 왜? <laughs> 얼마 전 갔다 온 양양을 오늘 또 양양을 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가평 휴게소예요. 친구들 지금 다 내려서 볼일 보러들 갔는데, 요번에 오늘 생일 주간이잖아요. 어저께 이제 찐이가 또 예쁘게 생일 준비를 해줘서 너무 행복한 시간을 보냈고, 오늘은 미국에서 온 친구들이 있어. 제가 전에 갔던 달라스 그 동생과 또 LA에서 온 동생, 그리고 또 제 또 베프 또 친구, 이렇게 여자 넷이서 하는 양양 여행이 되겠어요. 그래서 요번에 오늘 양양에서 이 친구들과 이제 생일 파티를 또 할 거랍니다. 저번 주 금요일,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 그리고 오늘 5일째야. 열심히 달렸습니다. 근데 괜찮아. 컨디션 괜찮네. 그럼 좀 이따 전에 인제에서 막국수 먹고 왔던 집으로 일단 가서 점심을 먹고, 그리고 양양으로 갈 예정입니다요. 좀 이따 만나요. 여기 LA에서 온 친구, She's from Dallas. 이제 우리 10분 있으면 도착이다. 얼마 전에 찐이랑 같이 왔었거든. 너무 생각나는 집. 근데 온다니까 꼭 먹여주고 싶은 집. 나 이게 얼마나 먹고 싶었다고 이게. 와.
오늘은 원조 이모님이.
시식해볼게요. 너무 떨려. 어때? 너무 맛있지?
야미 야미.
언니, 거기서 뭐 하세요?
장아찌 선물 주려고 하시는 거지? 오말랭이 장아찌. 너네들 미국 가서 먹으라고.
<laughs> 고마워요.
맛있게 먹어.
네.
저 뒤에 계신.
여기도 진짜 많은 분들이 오셨다. 여기 또 아는 분이 있네. 여기가 가까운 거리는 아닌데 꼭 거쳐가야 되는 맛이야. 가자 우리 빨랑 갈 길이 멀다. <laughs> 안녕. 여기가 카페가 있구나. 어머. <laughs> 아그야 들어가 봐라.
네, 형님. 문 열어드리겠습니다, 형님.
<laughs>
자, 힐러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형님.
여기 카페 찐이가 찾아낸 데인데 저번에 여기가 문이 닫아서 오질 못했고 지금 이제 여기 왔어요. 여기 느낌 좋지 않아?
너무 예뻐요.
그치? 오, 이런 곳이 있다니.
이런 곳이 있다니.
여기에 푸딩이 조금 특이한 푸딩이 있대. 이렇게 흔들흔들한 푸딩. 그거 먹어봐야 된다 그래갖고 찐이가 찾아준 곳이야.
흔들흔들 푸딩.
한번 먹어봐야지.
기대돼요.
와, 이거 별거가 다 있으시다.
어머,
여기가 뜨기만 하면은 콘텐츠가 많아.
여기 멋진 사장님이래요.
이 가방?
이게 이제 서핑하시고 이제 수영복도 넣을 수 있고.
오. 아, 저기 수건이랑.
이런 건 얼마씩이에요?
네, 10,000원.
이거?
네.
오, 괜찮네.
괜찮다.
그러니까 사실 수조백보다
예쁘다.
그치?
예뻐.
네. 헐 펑크보다 훨씬.
이거 하나씩 살까?
세트로.
응?
언니, 언니, my present.
언니는 뭘 해도 예쁘다.
내가 살게요.
뭘 해도 예쁘다, 예쁘다.
하나씩 하세요.
저는 안 살래요.
아니, 우리 세트로.
언니 가방 색깔하고 똑같아요. 언니 가방 색깔.
이게 좀 특이한 여기 푸딩이래.
수고하셨네.
이렇게 흔들흔들해.
네, 때려서 먹는. 언니 여기 라떼가 이 힐스 라떼라서 오더를 안 할 수가 없었어요.
이게?
또 네.
잘했어. 한번 먹어보자.
크림이 진짜 맛있어.
빨리 먹자.
진짜로?
너무
너무 진짜로
언니 그리고 여기 시그니처 라떼를
맛있어.
안 달고 너무 맛있어.
와우.
시그니처 라떼 한 잔 마셔주면서
너무 행복해지는 맛이야. 빨리 먹어. 응.
더 세게요. 더 세게.
또, 또, 또. 야.
예. 우와.
아.
Thank you, thank you.
Love you.
I love you too.
나는 언니를 너무 사랑하고 모든 사람들이 아는 그 언니보다 진짜 나의 친언니처럼 너무나도 사랑하는 언니 또 온다? 느꼈으면 좋겠어. 사랑해 언니.
나는 처음 만났을 때부터
너무 감사하고.
Thank you. 나는 언니들의 통하는 이러는 걸 통해서 또 에너지를 받아. <laughs> 또 울어. <laughs>
Too much female energy. 아니 언니 정말 얼굴만 예쁜 사람 아니고 마음도 너무 예쁘고 정말 쿨하고 사랑스럽고 보면 볼수록 더 매력 덩어리고.
귀엽다. 와우.
얘네처럼 많이 꽂아가지고 이게 이렇게 봐야지 알아.
오늘 진짜 <laughs> 행복한 시간, 정말 같이 만나기 힘든 친구들하고 양양에 와서 미국에 있는 친구들이니까 더더욱 더 좋아하고 재밌어 하니까 더 지금 게를 너무 열심히 먹고 케이크 이제 불고 올라가야죠. 올 생일은 진짜 그 어느 때보다 더 알차고 행복했던 것 같아. 오늘은 저희가 overall로 다 이 코드를 맞췄어요. 사실은 좀 약간 dress up 할까 이런 생각도 했는데 굳이? Overall 한 거 너무 귀여워 다들. 그래서 제가 집에 있는 overall 3개를 갖고 와서 나머지 친구 2명한테 입혔고 한 명은 자기가 갖고 있는 거 갖고 왔어요. 이런 코디 괜찮은 것 같아.
Happy birthday to you.
차차차
Happy birthday to you.
차차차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Good morning. 일어났어? 이제 모든 생일이 끝났습니다. 힘들었습니다. <laughs> 이제 체크아웃하고 오늘은 안 가본 식당이야. 무슨 생선구이집이래요. 거기 가보려고 준비하고 이제 밥 먹으러 고고싱.
네, 샤워했어요. 머리만 안 감았어요.
우리 이제 밥 먹으러 가야 돼. 여기 꼭 우리 집 같지 않니?
너무 편해.
편해.
애쓰셨어요.
너무 고마웠어요.
너무 맛있다.
그래? Thank you.
나 잡아봐라. <laughs>